혹시 뭐였는지 기억하시는 분?
저요.
공간과 입체.
어느 방향에서 보았을까?
이름, 이름, 이름.
공간과 입체.
공간과 입체지, 맞지?
아니에요.
공간이라는
공간과 입체.
공간이라는 곳에 입체 도형을 두는 거지, 맞지?
예.
근데 얘들아, 공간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뭐야, 부피감을 가지고 있는 데지, 맞지? 자, 조각상과 그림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 생각해?
저요. 그림은 일단은 평면 도형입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그리고 조각상은 입체 도형입니다.
맞아, 정확해. 근데 이제 쌤이 살짝 좀 더 원하는 대답은 이거야.
아, 저요.
그림은
뒤가 안 보여요.
자, 봐봐. 그림은 누가 보더라도 똑같이 보여. 근데 그림은 어느 방향에서 보냐에 따라 다르게 보인다는 거야. 조각상은. 맞지?
근데 그런 그림은 뭐예요?
뭐 이제 뭐 착시현상 그런 거 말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착시현상 아니에요.
뭐 그런 그림 뭐?
살짝 어느 방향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착시현상이라고.
아니.
맞다고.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살짝.
안 믿을 거면 왜 물어본, 안 믿을 거면 안 물어본 거야.
그거 어느 방향에서 보면은 그림이 달라지는 거.
어, 맞아. 근데 그게 평면 그림이 아니라 그거에 따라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제 그 안쪽에 입체감이 있어가지고 그 방향에 따라 그냥 다른 그림이 보이는 거야. 보는 각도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 보이는 게 아니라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그림이 보이는 거야.
그럼 그림을 겹쳐놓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약간 좀 그런 거지. 너희들 휴대폰 케이스 중에 이런 케이스 있거든. 자, 휴대폰 케이스 중에 딱 필름 중에 정면이 아닌 다른 방향에서 보면 아예 안 보이는 필름.
저 그거 제 거예요.
맞지? 그런 것도 똑같은 거야. 왜냐면 우리가 무언가를 본다라는 건 반사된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온다는 거거든. 어느 방향에 따라서 다른 그림이 보이게 한 거지. 그런 건 이제 완벽한 평면 도형이라고 할 수는 없지. 알았지? 응. 그건 이제 좀 측면 방향에 따라 좀 살짝 그런 거 보면 완전한 종이는 아닐 거야. 그런 그림들 보면 약간 좀 액자 형태나 아마 그런 걸 거야. 뭐 그림이거나 뭐 그래픽이거나 아마 그럴 거거든. 맞지? 완전한 종이로서 그런 그림을 구현할 수는 없습니다. 알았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쌤이 자, 이거 한번 볼게. 쌓기나무란 걸 배웠지. 쌓기나무라고 하면은 정육면체였지. 정육면체.
네.
한 모서리의 길이가 1인 정육면체를 우린 쌓기나무라고 했어. 맞지? 쌓기나무 가장 우리 근처에서 접할 수 있는 게 레고였지. 레고.
네.
맞지? 레고를 쌓아서 우리 다양한 모양을 만들잖아.
네.
맞지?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레로.
쌓기나무를 쌓아서 이제 다양한 입체 도형을 만들 건데, 일단 결론은 뭐냐면 그 쌓기나무를 통해 만든 결과물에 쌓기나무가 몇 개 필요합니까?
예.
라는 걸 알고 싶은 게 우리가 이 단원의 목적이라고 보면 돼. 알았지? 근데 이제 쌓기나무를 쌓으면 자, 지금처럼 이런 걸 겨냥도라고 하거든. 겨냥도. 그냥 말 그대로 우리 눈앞에 보이는 입체 형태를 그대로 표현한 걸 겨냥도라고 해. 맞지? 겨냥도를 본다면 과연 내가 이 입체 도형에 대한 모든 걸 알 수 있을까?
아니야. 겨냥도의 유일한 단점이 뭔지 알아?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요 지금 요 뒤에 측면에 사키나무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잖아. 맞지? 그러면 우리는 어떤 관점이 필요해? 요 뒤까지 관찰하는 시점이 필요하잖아. 맞지? 근데 아쉽게도 결론부터 말하면 이 단원에서는 우리가 계산해서 뒤를 추리하는 게 목적이라서 뒤에서 바라본 모습이라고 대놓고 주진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우리는 있잖아. 세 가지 방향에서만 보게 될 거야. 위, 옆, 앞. 알았지? 위는 말 그대로 이렇게 위에서 본 거지. 앞은 이거야, 이거. 여기서 이렇게 본 거야. 이렇게. 오케이?
네.
옆은? 오케이?
네.
어. 자, 그럼 쌤이 볼게. 얘들아, 앞에서 바라본 모습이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
네.
맞잖아. 요걸 앞에서 바라보면 딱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
네.
맞잖아.
네.
자, 봐봐. 앞에서 바라보면 요 면만 딱 볼 줄 알아야 돼. 맞지? 앞에서 바라본 거 있잖아. 앞으로 얼마나 더 튀어나왔냐 이런 건 전혀 고려하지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실루엣이라고 보면 돼. 실루엣. 실루엣이라는 거 알고 있어?
아니요.
아니요.
막 쌤이 갑자기 좀 기억이 나는데 포켓몬 알지?
네.
포켓몬 맞추기 대회라는 거인데 실루엣만 보고 포켓몬을 맞추는 거였거든? 근데 실루엣이 막 이렇게 나와. 실루엣이 막 이런 거야.
저게 뭐예요?
꼬부기 아니.
분볼 분볼.
분볼, 그치. 찌리리공 막 이런 거지. 이런 걸 통해서 막 실루엣, 이런 걸 실루엣이라고 하는데 뭐 아니면 뭐 이런 게 있어. 딱 요것만 봐도 이게 어떤 그렇죠.
피카츄.
요것만 보더라도 이제
파일이잖아.
파일이잖아. 제발 생각을 해봐, 민준아.
그니까 파일이다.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아니 그거 꼬부기 진화형이잖아.
<laughs> 아, 어니북이네.
저게 파일이라고?
아니, 니 바로 말 바꿔버리.
어니북이잖아.
아, 쌤도 잘 기억도 안 난다. 아, 피카츄 귀가 이래 생겼지.
아, 왜 피카츄 맞잖아.
아, 이거는 피츄잖아.
그래, 누가 봐도 피츄잖아.
선생님 토끼가 됐는데요.
피카츄 전 진화형이다. 피츄네 이거.
아, 자, 조용히 하고.
맞네, 피츄.
자, 앞에서 바라본 모습을 이제 그릴 줄 알아야 돼.
아, 진짜 민준아.
알았니? 그 다음에 위에서 바라본 모습은,
포켓몬 저주다.
못 맞췄어.
자, 조용히 하고. 위에서 바라본 모습은, 자, 지금 뭐야? 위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
아, 그만 찌찌거려.
에휴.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 위에서 바라본 모습이?
그래, 너도.
쥐 같아 쥐. 민준아, 너 쥐 같아 쥐.
맞긴 해?
자, 위에서 봤을 때 이게 보이는 모습이 이게 위에서 바라본 모습인 거야.
뭐야? Yes.
알았니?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본 모습은 어떻게 되겠어?
2대1.
옆에서 바라본 모습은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Yes.
방금 심했다 진짜.
근데 얘들아, 제일 중요한 건 저번에 쌤이 말했지? 제일 중요한 건 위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쌓기나무의 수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위, 앞, 옆에서 바라본 모습 모양이 필요하다라고 저번에 얘기했었지?
네.
그 중에서 위에서 바라본 모습은 쌓기나무의 1층의 모습과 같다라는 거야.
네.
맞지?
5만 층.
근데 이제 여기서 위에서 바라본 모습 이거잖아?
아, 맞는 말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는지 알아? 뒤에 숨겨져 있는 쌓기나무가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왜냐면 있었다면 여기 더 붙어 있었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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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작은 픽셀이야.
그러면 이제 쌓기나무에서 이제 요 녀석의 길이는 어떻게 기록하냐면 위에서 바라본 모습에서, 자, 잘 봐 얘들아. 여기 몇 개 쌓여 있어?
한 개요.
한 개 쌓여 있지? 여기는?
한 개요.
한 개요.
여기는?
한 개요.
두 개요.
두 개. 여기는?
두 개요.
한 개요.
여기?
세 개요.
두 개요.
여기는?
두 개요.
네 개요.
아, 쌤이 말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요 영역이 이거 아이가 이거.
네. 네, 네.
여기 몇 개 쌓여 있어?
세 개요.
두 개요.
두 개요.
두 개잖아.
세 개 아니야.
두 개잖아, 윤재야.
왜 세 개야? 하나, 두 개잖아.
너도 방금 세 개라.
예?
뭔 소리야?
한 개, 두 개잖아.
아, 존나 웃겨.
세 개 아니에요. 밑에 것까지 하면 세 개 아니에요.
민준이 안경 벗으면
얘는 아니잖아. 요 두 개가 다잖아.
아, 인정. 모든 학생들이 나온다.
예? 저 밑에 한 개 있는데요.
밑에 한 개 뭐? 요거랑 요거, 얘랑 얘.
라고 잘생겨야
아, 그러면
그런 의미인지 알겠어? 이제 무슨 의미인지 알겠나? 그럼 여기도 몇 개? 여기도 두 개겠지?
두 개, 두 개.
여기도 두 개. 뭐야? 1층에서 바라본 모습, 위에서 바라본 모습에 여기 각 영역에 몇 개씩 쌓였는지를 조사하는 거야. 그러면 총 몇 개가 쌓여있다는 걸 알 수 있어? 다 더해봐.
그러면 10개요.
10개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알았니? 우리의 목적이야. 쌓기나무가 몇 개 사용됐는지 아는 거. 알았지?
물 좀만 씻고 와도 될까요?
안 됩니다.
되겠어요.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아, 저 갈증이 너무 심한데.
자, 저번에 이거 했지?
안
네.
자, 지금 앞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가능하지 않은 건데 원래는 뒤에서 바라본 모습을 물어보진 않아.
네.
정확하게 말하면 뒤에서 바라본 모습을 주진 않아. 근데 유추할 수는 있어. 얘들아, 지금 요 뒤에를 꽁꽁 숨겨둬야 되지. 꽁꽁 숨겨두려면 일단 확실한 거 여기 라인에는 튀어나오는 애가 없잖아. 근데 다 같은 경우에는 뭐야?
튀어나와요.
요게 튀어나와야 되잖아.
네.
안 튀어나왔으니까 다는 절대 아니라는 거야. 알았니? 될 수 없는 걸 말하지.
아, 네.
자, 그 다음에 자, 뭐야?
선생님, 저 갈증이.
위에서 바라본 모습이니까 위에서 바라본 모습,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된 모습 아이가.
그아.
위에서 바라보면.
네.
맞지? 몇 번이야? 가인 거야.
아,
알았니?
가가가가.
만약에 요 뒤에 숨겨진 게 있었다면 요렇게 살짝 삐죽 튀어나와 있었겠지? 맞지?
와.
자, 그 다음 옆에 페이지 한번 볼게요. 쌓기나무를 봐서 위에서 바라본 모습을 한번 해볼까? 얘들아, 첫 번째 그림 위에서 바라보면 몇 번째 녀석일까?
첫 번째 위에서 보면 세 번째.
세 번째 녀석인 거 알겠나?
네.
왜냐면 쌤 하는 거 잘 봐.
예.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그대로 딱 이렇게 옮기면 돼. 알았지?
예.
자, 그 다음에 얘는 몇 번째 녀석이야?
첫 번째.
첫 번째인 거 알겠나?
네.
맞지? 그 다음에 라스트 얘는 두 번째인 거 알겠나?
세 번째. 아니, 두 번째. 예.
왜 쯔쯔거려?
윤재가 그랬는데요.
아, 그래? 쌤이 잘못 들었네.
드라마 니가 했잖아.
미안해.
아니, 니가 했잖아.
얘들아 봐봐. 얘들아, 자 갑시다. 얘들아, 여기 몇 개 쌓여있어? 여기 몇 개 쌓여있어?
두 개요.
거기 두 개요.
두 개. 여기 몇 개 쌓여있어?
세 개요.
세 개요.
여기 몇 개 쌓여있어?
거기 두 개요.
두 개요.
그럼 총 몇 개?
그러면은 일곱 개요.
7개인 거야.
일곱
자,
4 더하기
개.
여기까지 모르겠다 손.
모르는 사람 없지?
자, 그 다음 볼게. 자, 얘들아, 여기 몇 개 쌓여있어?
세 개.
아, 쌤 하는 거 잘 봐야지.
아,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한 개.
자, 여기.
한 개.
한 개.
여기.
두 개.
두 개. 세 개.
여기.
세 개,
총 몇 개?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좋습니다.
AK.
자, 그 다음에 자, 얘들아 많아.
아이고.
천천히 해보자.
12.
여기.
한 개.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 세 개, 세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아니, 한 개. 한 개. 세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짜증.
자, 다 더 해볼까?
12개. 12개.
12개 맞아?
됐냐?
<laughs> 오, 저게 12개라고?
12개 맞죠?
2, 1, 4, 3, 10이잖아.
더하기는 네, 알겠습니다.
아니니.
자, 조용히 하고 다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까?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인데, 자, 잘 봐라. 위, 앞, 옆에서 바라본 모습을 우리가 그릴 줄 알아야 돼.
어디?
자, 봐봐. 이거 앞에서 바라본 모습 이렇게 그릴 줄 알겠나?
어디?
옆에서 바라본 모습, 아, 위에서, 앞에서, 위, 앞이 똑같이 생긴 거 알겠나?
어디? 어디?
옆에서 바라본 모습 이건 거 알겠나?
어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뭘 할 줄 알아야 되냐면 겨냥도를 통해서 앞, 위, 옆에서 바라본 걸 그릴 줄 알아야 되고.
네.
저는 개소리가 납니다.
누구야, 맴매 맞자. 누구야?
최정민.
당연히 최정민이지.
누구니 이거? 이거 누구 폰이야?
누구야?
이거 제 거예요.
안 받아도 되는 전화지?
그래, 정말.
근데 좀 사실
사진이 좀 그렇대.
뭔데요, 왜요?
그 걔만 지정해 놓은 거야? 걔가 지정 프로필이야?
아니요.
아, 그냥 모든 전화가 다 이렇게 와?
똑같.
아니요.
이런 화면이 띄어져?
아니요.
그럼
심한데?
제가 저장했어요.
아, 그 친구?
심하다.
취향이 좀.
심하다.
무음으로 좀 바꿔줄래?
시안이 대단한데?
혹시 올지 모르니까.
추하다 추해.
조용 조용 조용.
에.
치안 존중.
아이, 그래, 존중해.
얘들아 조용 조용. 조용히 조용히. 근데 이제 좀 더 어려운 게 뭐냐면,
완전 소다팝이네.
예.
자, 얘들아 위, 앞, 옆에서 바라본 모습은
아, 소다팝 진짜!
아, 안 웃긴데 웃겨요.
아니, 그냥 소다로 갈아버려.
얘들아,
아, 진짜 소다팝.
아, 진짜 재미없다.
자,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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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네가 제일 많이 웃었어. 태양권 재미없네.
조용히 봐봐.
좀 임시.
조용히 합시다.
네.
자, 일단 우리가 겨냥도가 아니라 위, 앞, 옆에서 바라본 모습만 가지고 그 쌓기나무가 몇 개 쓰였는지를 아는 방법을 쌤이 지금부터 알려줄 거야. 알았지?
오, 예.
쌤 하는 방법 무조건 잘 따라해라. 알았지?
똑같지 않아요.
네.
따라해라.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위에서 바라본 모습 이게 제일 중요해.
네. 네.
앞에서 바라본 모습 볼게.
아니.
앞에서 바라본 모습 그냥 몇 개야? 두 개지?
네.
별로이.
맞지? 앞에서 바라본 모습이 이 여기서 바라본 거고 옆에서 바라본 모습이 여기서 바라본 거거든?
네.
여기 두 개 쌓여있지?
네.
두 개 그냥 여기 2라고 그냥 그대로 적어.
네.
Yes.
알았지? 그 다음에 여기 뭐야? 한 개, 두 개지?
Yes.
한 개, 두 개지? 한 개, 두 개를 이렇게 한 개, 두 개를 적어. 알았니?
오.
여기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게 2가 적혔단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 측면을 딱 봤을 때 2층짜리 하나가 있다라는 거야.
아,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봤을 때 1층짜리랑 2층짜리가 있다는 거지.
아, 약간 스도쿠 같은 느낌이네.
맞지? 그렇지. 스토크 같은 느낌인데 그러면 1층짜리 2층짜리가 여기가 하나 둘 끝나는 거겠지.
약간
아, 네.
맞지?
폭탄 약간 그런 느낌.
조용히 좀 해, 민준아.
자, 그 다음에 자 얘들아 이것도 볼게.
폭탄 돌리기라고 하는 거 아니?
자, 봐봐 봐봐 봐봐. 위에서 바라본 아 좀!
뭔 폭탄 돌리기야.
오늘 수업 때려쳐 그냥. 야, 너 나와.
아닙니다.
나와.
안 그러겠습니다.
나오라고.
아, 진짜 안 그러겠습니다.
나오라고.
아, 진짜 안 그럴게요. 진짜 안 그러겠습니다.
하면
하면 학원을 나가겠습니다.
시작하자. 위에서 바라본 모습. 자, 이거지. 앞이 이거야. 자, 몇 층 몇 층 몇 층이야?
3층, 2층.
그거
1층, 4층, 2층이지. 쌤 하는 거 잘 기억해라. 알았지?
네.
여기 1, 4, 2를 적어. 쌤도 소리 질러서 미안해.
왜요?
쌤이 생각한 것보다 소리가 크게 나와서 나도 놀랐어.
근데 왜 142예요?
한 개, 두 개, 한 개, 네 개, 두 개.
몇
근데
알았지?
반짜리?
저게 위잖아.
이걸
위에서, 자, 다시 한번 말할게.
위가 기준.
일단 얘들아, 이게 쌤이 하는 거를 좀 따라하는 게 좀 좋아. 알았지? 어떻게 하냐면 일단 위에서 바라보면
근데 위에 있는데 왜 저희 네 개랑 두 개를 어떻게 알아요?
이게 위에서 바라본 모습, 일단 하늘에서 내가 딱 바라본 모습이야. 앞에서 바라보면 이게 1층, 4층, 2층이잖아. 쌤이 1, 4, 2를 적은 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보면 한 개, 네 개, 두 개가 보인다라는 시야의 관점인 거야.
근데 하늘에서 보여요. 그 네 개가 있는.
그걸 보는 거지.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보는 게 1, 3, 4잖아.
아,
이렇게 순서대로 1, 3, 4를 보는 거야. 알았지?
그러면은
자, 그럼 이제 쌤 하는 거 잘 봐.
네.
얘들아, 이 말은 자, 요걸 싹 보면 요게 최대가 1층이라는 거거든. 근데 봐봐. 여기가 이미 쌓기나무가 있다라는 것 자체에서 얘들 일단 최소 1이야.
사이언 있잖아. 최소 한 개야. 근데 여기서 보이는 게 뭐야? 이거는 1은 이렇게 해석하면 돼. 요 경로에 있는 최대값이 1이라는 거야. 맞지? 예를 들어 이거야. 내가 그냥 실루엣만 볼 거야. 애들 앞에 나란히 딱 세워놨어. 초등학교 전국에 있는 초등학교 6학년을 딱 세워놨어. 근데 거기에 192짜리가 한 명 있어. 초6인데. 그러면 실루엣만 보면 걔만 보이겠지. 맞지?
와.
네.
이게 1이 보인다라는 건 여기서 제일 큰 애가 1이라는 거야. 근데 얘들 전부 다 최소 1이지. 그럼 얘들 다 1, 1, 1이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네.
근데 얘는 4가 보이지. 여기에서 4가 있다라는 건데 누가 산지 모르잖아. 그럼 일단 도 그냥 냅둬. 이건 몰라. 그 다음에 이거 볼게. 요 2가 보이는데 이거 하나밖에 없지. 얘가 뭐라는 거야? 2라는 거야.
이.
이게 여기서 이렇게 바라본 시점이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어어어. 그 다음에 자 이거 1 봐봐. 1 잘 됐지? 자 여기서 보면 이게 3이 있어야 되잖아. 3이 반드시 있어야 돼. 맞지? 근데 얘는 1이지. 그럼 얘가 뭐라는 거야?
3.
3이라는 거야.
왜냐면은
3이 보이니까. 그 다음에 4가 보여야 돼? 그럼 얘가 뭐야?
네. 4.
그렇지.
아, 민준이 똑똑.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나 얘들아? 쌤이 이거 여러 번 설명해 줄 거야. 걱정하지 마. 쌤이 계속 반복해서 해줄 거야. 알았지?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총 몇 개 사용된 걸 알 수 있는 거야?
총 몇 개가
10개. 아, 11개.
아, 아니.
저 다 더하면 11개예요.
아, 11개.
그치. 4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왜요?
7, 9, 10, 11.
아, 그렇네요.
쌤이 잘못됐나? 같이 해볼까?
3 하고
7, 9, 2니까 11 맞네.
맞아요. 11 맞아요.
저거 다 더하는 거 아니에요? 있는 거.
아, 이거 말고 요거만 더해야지. 이거 말고 이거까지 다 더했어?
아, 예.
아니야, 이거까지 요것만 더한 거야.
나 그거 다 나온 줄 알아.
알았지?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자, 쌤 하는 거 볼게. 자, 일단 요거는 앞에서 바라본 모습, 앞에서 바라본 모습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
네.
그러면 뭐 여기 요쪽에다 표현해 봅시다. 맞지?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본 모습 뭐야?
네.
그냥 이거지. 이런 계단 모양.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죠? 그쵸?
응?
아, 왜? 뭐 문제 있어?
아이, 맞네.
쉽다.
자, 그 다음에 위에서 바라본 모습이, 얘들아 위에서 바라본 모습을 통해서 여기 하나 숨겨져 있는 걸 알아낸 거야. 근데 얘들아 요 숨겨져 있는 게 2층은 아니겠지. 왜냐면 2층이었으면 이렇게 튀어나왔겠지.
예.
여기가 한 개짜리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봐봐, 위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우리 눈앞에 보이는 건 이거잖아. 근데 이거 하나 더 보이지? 이게 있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 있는 애가 2층은 아니겠지. 왜냐면 2층이었으면 여기 삐져나오지 않았겠나. 맞지?
예.
그러면 이제 앞에서 바라본 모습은 뭐야? 요 하나짜리가 있잖아.
네.
네.
앞에서 바라본 모습 이제 좀 헷갈릴 수 있어. 여기 하나짜리가 있잖아. 그럼 얘를 먼저 그려줘. 숨겨진 애를. 그 다음에 얘 3층짜리고, 그 다음에 요 1층짜리 이렇게 딱 되겠네. 맞죠?
예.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본 모습은 그냥 이 모양이죠?
오케이?
아, 쉽다.
오케이. 아, 얘들아, 이거 누군가는 쉽고 누군가는 어려울 수 있거든. 근데 쌤이 저번에도 말했지만 쌓기나무를 할 때 있잖아. 처음에는 공간적인 지각 능력이, 공간 지각 능력이 중요해. 그건 쌤이 부정 안 할게. 근데 그거 없어도 쌤이 지금 수학적으로 알려주는 계산법을 알려주잖아. 할 수 있다는 거야. 알았지? 다 적었니?
네.
예.
Yes.
Yes. 다음 가볼게요.
예.
자, 얘들아, 이거 옆에서 바라본 모습 한번 적어볼래? 그려볼래?
네.
이거 그냥 칸 상관없죠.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위치 상관없죠.
그래도 나름 좀 신경 써서 좀 해줘. 뭐 이렇게 생겼는데 막 이렇게 구석에 붙인 건 좀 그렇잖아. 맞지? 요 정도는 좀 그렇다는 거야.
다 했어요.
이렇게 다 이렇게 했어?
네.
Good.
아, 그러니까 4번까지 다.
오.
왜? 근데 저 한 칸 더 줘야 되는 거
그래도 쌤 풀이하는 거 같이 들어보자.
예.
아니에요?
다시 말해줄래? 아, 한 칸 살짝 넘은 거?
좀
그래도 선생님 방법으로 하니까 쉽네.
아, 쌤이 혹시 잘못 그렸나? 아, 쌤이 잘못 그렸나 보다. 아, 똑같은 거 아니야?
선생님 방법으로 하니까 쉽네.
뭔가 이상해요. 좀 더 크게 봐요.
아, 이 정도 좀 봐줘. 아, 내가 인간 기계도 아니고. 아, 그걸 깐깐하네. 네 앞으로 글씨 하나만 못 알아봐. 그냥 던져버릴란 게 그냥.
아니에요.
알았어. 그럼 서로에게 좀 약간 관대해지자고.
아, 나 자로야.
알았지?
네.
자, 그 다음 2번 볼까?
예. 2번 쉬워요.
얘들아, 잘 봐. 일단 위에서 바라본 모습이야. 근데 얘들아, 문제에서 이미 8개라고 했지. 일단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일단 좀 적어볼게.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이 모양 아이가? 맞지?
네.
그럼 일단 우리 눈에 보이는 거 보면 1, 2, 3, 1, 1이지?
네.
이거 다 더하면 8개 맞아 아니야? 8개지?
아, 맞네요.
네.
근데 저기서 8개니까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아, 숨겨진 거 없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알겠어요.
앞에서 바라본 모습 이거인데 혹시 이해 안 되는 사람?
이해가 잘 돼요.
아니면 앞에서 기억, 얘들아, 만약에 본인의 앞 옆에서 본 모습이 잘 모르겠잖아? 그럼 쌤 하는 거 잘 봐. 옆에서 바라본 모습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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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을 때 몇 층 보여? 1층, 2층, 3층 보이지? 그럼 너희들도 그냥 1, 2, 3 그리면 돼. 앞에서 바라본 모습도 여기 보면 3 보이지? 여기 보면 1 보이잖아. 그럼 3, 1 그리면 돼. 만약에 본인이 공간적인 지각 능력이 좀 잘 안 돼서 잘 못 그리겠잖아? 그럼 쌤한테 앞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이렇게 적어갖고 3층, 1층이잖아. 3층, 1층 가면 돼. 옆에서 바라보면 뭐야? 한 개, 두 개, 세 칸 보이잖아. 맞지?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네? 밑에 볼까? 자, 얘들아, 쌤 하는 거 잘 봐. 자, 준비하자. 얘들아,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위, 앞, 잠깐.
5개.
위, 앞, 옆 누가 제일 중요해?
아, 위.
이.
위, 그렇지. 얘들아, 앞에서 바라본 모습 지금 몇 개, 몇 개, 몇 개야?
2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지? 그럼 이렇게 두 개, 하나, 하나를 적어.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본 모습은 하나, 둘이지.
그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적어.
네, 그래서 1 저기.
알았지? 자, 뭐 이제 쌤이 좀 할게. 알았지? 이렇게 바라보면 2가 보이잖아. 근데 누가인지 몰라.
네.
일단 냅둬.
알았지? 근데 이렇게 보면 하나가 보여야 되는데 얘 하나밖에 없잖아. 그럼 얘들이 한 개, 한 개인 거야.
예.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본 모습 볼게. 자, 여기서 보면 이거 뭐야? 하나가 보여야 되는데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예.
얘가 한 개라는 거야.
그럼 저 위에가 2.
그럼 여기가 뭐라는 거야? 2라는 거야.
그럼 5, 5개.
그렇지. 그럼 몇 개?
싹 다 더하면 5개.
5개.
응?
근데 4번은 정답 말해주세요.
아, 쌤 좀 할게. 알았지? 자, 이것도 이거 볼게 얘들아. 자, 위에서 바라본 모습, 앞에서 바라본 모습 두 개, 두 개지. 그럼 이렇게 두 개, 두 개 적어.
예. 네.
옆에서 바라본 모습 한 개, 두 개, 두 개지. 한 개, 두 개, 두 개 해. 얘들아, 이거 항상 이렇게 화살표가 있는 거야, 이렇게.
개, 두 개, 두 개.
예.
맞지? 여기는 두 개짜리가 하나 있다라는 건데 누군지 모르지?
두 개, 두 개, 하나.
냅둬. 여긴 두 개짜리가 있는데 요거밖에 없잖아, 여기 경로에는. 그럼 얘가 두 개라는 거야.
예.
그럼 얘도 하나짜리가 있는데 이거밖에 없으니까 얘가 한 개라는 거지?
예.
얘도 똑같이 얘가 두 개라는 거지.
예.
맞지? 근데 여기서 얘들아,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 이게 아쉽게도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 방법을 써더라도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있을 수 있어.
3번.
봐봐, 요 위치가 있잖아. 이미 요거는 다 충족했지. 얘가 1 또는 2일 수 있는 거야. 얘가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왜냐면 이미 이 숫자를 빼더라도, 얘를 빼더라도 요 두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두 개 다 충족돼, 안 돼? 충족되지? 그러면 요 녀석은 그럼 뭐냐면 한 개 또는 두 개인 거야. 왜냐면 일단 세 개, 네 개였으면 여기 세 개, 네 개가 관찰됐겠지. 맞지?
예.
그러면 이 문제는 그래서 뭐야? 그럼 해당하는 게 몇 번?
3번.
일단 1, 2, 2를 만족하는 게 3번밖에 없는데 요 그림 있잖아.
저.
이 그림이 여기가 빠져가지고 이렇게 그려줘도 돼. 얘들이 이렇게 돼도 된다고. 여기가 비어있어갖고 여기가 1층하고 여기 안 보여지는 그림도 이게 답이 될 수 있다고. 여기가 1층이어도 된다고. 알았니? 그럼
조건은 다 충족하니까.
그렇지. 조건은 다 충족하기 때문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그럼 정답은 3번이.
일단 정답은 3번이야. 만약에 이 문제가 모두 고르시오라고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아, 그러면
자, 얘들아, 이미 쌤 하는 거 잘 봐. 이미 쌤이 알려줬어. 자, 얘들아, 이거 번호 다 매겨져 있지? 1번 영역에 몇 개 쌓여있어?
1번 영역에 한 개,
한 개.
한 개. 2번 영역에
두 개,
한 개.
한 개. 2번이라고 해서 두 개 아니야. 맞지?
네.
3번 영역에?
세 개요.
한 개. 한 개.
3번 아니에요? 3번 영역.
3번, 3번.
세 개 아니야?
3번 영역이 세 개인데?
세 개? 세 개 아니에요.
3번.
한 개 아니에요.
아니야, 3번 영역이 3번이야.
3번 영역, 3번 영역 이거 아니야 이거?
세 개 아니에요.
한 개 아니에요.
여긴 한 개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이거 밑에 문제 풀고 있는데 너 뭐해? 아, 뭐야? 3번 영역, 3번 다른 문제 보고 있잖아.
아,
너 뭐?
아.
밑에 문제 보고 있잖아 우리.
맴매 맞자.
그래, 좀 맞아야겠네. <laughs> 자, 4번 영역에 몇 개?
한 개,
4번 영역에 한 개가 더 있네요.
그렇죠. 맞죠? 2번이었, 두 개였으면 이렇게 튀어나왔겠지, 맞죠? 5번 영역에?
5번 영역에 한 개요.
한 개,
6번에?
한 개요.
한 개,
7번에?
세 개요.
세 개,
자, 문제 천천히 보자. 자, 1번 자리에는 몇 개?
예.
그럼 이거
한 개,
한 개.
순서대로 1, 1, 3, 1, 1, 3이라고 적으면 되겠네?
맞죠?
1 1 3 1 1 3.
1, 1, 1, 1, 1, 3, 1, 1, 1, 3이네. 우리가 열심히 구했잖아. 그럼 총 몇 개일까? 1이 5개, 2가 2개니까 3이 2개니까.
그러면은 10개요. 가 아니고 11개요.
그렇지. 괜찮아. 헷갈릴 수 있죠.
1이 하나 더 있었네.
목청이 크구만.
아유, 목청이야. 좋아 좋아.
선생님, 저 진짜 목이 아픈데 물 좀 마시고 와도 될까요?
3분만 더 하면 돼.
제가 탈증
선생님, 저희 1교시 언제 끝나죠?
안 돼. 수업해야 돼. 수업 끊겨.
탈증 올 것 같은데.
선생님, 저희 1교시 언제 끝나죠?
곧.
집에 마셔
아,
자, 보자.
마셔.
얘들아, 위에서 뭐 수를 적었잖아. 그럼 봐봐. 이거 뭐야? 이거 앞에서 이렇게 보면 이거 얘들아 몇 개 보여 이거? 자, 이거 몇 개 보여 여기서?
여기서 3개, 여기는
여기는?
두 개, 한,
여기는 3개.
거의 3개요.
이거 알겠나?
네.
Yes.
제일 그 요렇게 갔을 때 제일 큰 거 적으면 돼. 그러면 앞에서 바라본 모습 뭐야? 3칸, 2칸, 1칸 이렇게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옆에서 바라본 모습 이거 몇 개 보여? 몇 개짜리 보여?
3, 아니, 3, 3.
3개 보이지? 자, 이렇게 봤을 때 몇 개짜리 보여?
3개요.
3개. 그럼 얘도 3, 3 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쌤 방법대로 하면 충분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쉽네요.
알았죠?
예.
잠깐만요.
네.
잠깐 wait.
넵.
다 했어요.
쌓기나무에 너무 그 두려움 갖지 마. 쌤이 다 잘 해가게 해줄 테니까. 알았죠?
네.
자, 그러면 밑에 것도 한번 볼게. 자, 관련돼 있는 거. 자, 일단 요 위에서 바라본 모습만 보더라도 한 개, 두 개, 세 개. 뭐야 이거? 요 첫 번째 그림은 몇 번째 숫자랑 관련되어 있어?
두 번째요.
두 번째지. 두 번째 그림은
두 번째
세 번째요.
세 번째죠.
그림은 첫 번째요.
세 번째 그림은 첫 번째인가 알겠어?
예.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긴장하지 말고 이거 위, 앞, 옆이야. 알았지?
네.
자, 앞에서 바라보면서 한 개, 세 개, 한 개지.
네.
자, 한 개, 세 개, 하나 적어보자. 얘들아, 1 적혀있는 애는 있잖아. 1 적혀있는 애들은 그 동선에 있는 애들 전부 다 하나 적으면 돼, 그냥.
아.
맞잖아. 최대가 하나고 최소가 하나잖아. 맞지? 그 말은 다 1이라는 거지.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본 모습은 3, 2지.
예.
근데 3, 2가 등장할 게 그 가운데 있는 얘들밖에 없으니까 3, 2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기억해. 쌤이 적은 3, 2는 있잖아. 이렇게 바라봤을 때 보이는 대장이 3이란 거야. 그 반대로 말하면 3이란 게 있어야 된다는 거지. 맞죠?
네.
이해됐어?
네.
네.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쌓기나무 수 써보면 2, 1, 2, 1, 3, 1이니까 총 몇 개 필요해?
여덟 개요.
그렇지. 됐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숙제.
선생님, 저 이거까지만 매겨주시면 안 돼요?
우리 같이 한 건 다 동그라미 치고 숙제는 얘들아 86쪽부터
87.
어디 보자.
88쪽까지.
88쪽에 13번까지. 별로 안 되죠?
88쪽에 13번까지요.
그 다음에 89쪽.
어디까지 숙제요?
89쪽부터 얘들아 오늘 숙제 좀 다양해. 일단은 86쪽에 1번부터 계산력 이해력 따지기 1번부터 13번까지. 그리고 더 있어. 기본 문제 1번부터 10번까지.
아, 주말 숙제니까.
1번부터 10번까지.
네, 됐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 선생님 잠깐만요. 다시 한 번만 더 말해주세요.
계산력 1번부터 13번까지.
잠깐만, 아니, 잠깐 여기 8, 잠깐만 14
86쪽에 일단 86쪽 진작하고 86쪽 해볼래?
86쪽에
86쪽에 1번부터 뒤에 13번까지.
내놔.
13번.
네 뱃살 내놔.
자, 그 다음에 기본 문제 1번부터 기본 문제 1번부터 기본 문제 10번까지.
너 뱃살 내놔. 써라고.
알았지? 수고 많았습니다, 얘들아.